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수원시 세류동에 위치한 현장에 나와 있고요. 아직 준공도 안 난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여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실평수가 서른 평이 넘기 때문에 수원에서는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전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해 놨고요. 우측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넉넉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전면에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골드톤으로 해서 시공해놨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안쪽으로 오셔서 어, 거실 쪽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이다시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이 지금 주방 쪽, 거실 쪽인데 지금 얘가 실제 평수가 서른두 평이 넘기 때문에 아파트 삼십 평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천장에는 여기 보시면 포웨이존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므란 천장으로 무드등 해놨고요. 좌측에는 지금 육 인용 소파 두고도 지금 넉넉한 사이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위쪽에는 개방감 좋게 픽스창으로 해놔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지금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여기 현재 분양 사무실이 이 층인데요. 지금 사 층까지 있기 때문에 뷰가 다 트인, 확 트인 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쪽에서 주방 좀 보이겠습니다. 상당히 넓죠. 수원에서는 지금, 어, 현장이 여기가 세류동인데 세류동 외 쪽으로도 제가 지금 최근에 영상 찍은 곳 중에서는 제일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쪽 비춰드리겠습니다. 주방 쪽은 상하무장 넉넉하게 화이트톤으로 시공해놨고요. 주방에 사각 싱크볼, 그리고 지금 주방 창까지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식탁 사 인용 중간에 놓고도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도 충분히 입주하셔서 거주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빌트인 공간으로 위에 장까지 저희가 처리해 놨습니다. 주방 지나서 이제 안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 저희가 이제 지금 촬영 중인 영상집에 특이점이 작지만 전세대가 테라스가 조그맣게 있으니까요. 제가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공간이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지금 붙박이장 열세 자 이상 충분히 시공 가능하고요. 안방 쪽 안에 욕실 쪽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작지만 그래도 주방창도 해놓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다 줄눈까지 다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요. 여기는 크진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쓸모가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제가 열고 나와 보겠습니다. 천장을 이렇게 비 눈 안 맞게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이쪽에 티테이블이라든지 놓고 사용하시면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방 뒤쪽에 보시면 드레스룸도 꾸며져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자주 옷, 옷 입는, 입는 것들은 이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조그맣게 화장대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안방을 지나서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전실 입구에서 우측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은 지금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점 오 미터가 나와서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 딱 알맞은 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도 지금 두 번째 방하고 사이즈는 거의 흡사하고요. 어, 요 방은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자녀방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시면 서재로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실 좌측에 보시면 또 하나의 장점이 다용도실입니다. 와, 세탁실이 이렇게 넓은 데가 수원에서 찾기 힘듭니다. 보시면 창도 따로 해놨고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기 뭐 김치냉장고, 냉장고가 또 있으신 분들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세탁기, 건조기 놓고도 충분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자그마한 테라스까지 있는 세류동 신축 현장을 저희 소개해드렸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한 팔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나머지는 대출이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어, 준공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말에 준공이 나기 때문에 입주는 십일월부터 가능하시고요. 어, 대출 부분이라든지 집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 방팀장님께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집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